안녕하세요 여러분, 두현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진 레깅스 쇼츠를 모아봤습니다. 평소에 다양한 제품을 골고루 경험해보는 걸 좋아해서 소재, 길이별로 총 6가지 제품을 가지고 왔고요. 제 운동 스타일에 맞춰 모아본 레깅스 쇼츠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먼저 첫 번째 제품은 나이키의 11인치 레깅스 쇼츠입니다. 이 제품이 제가 가장 처음에 샀던 레깅스 쇼츠고요. 몸을 가장 많이 가려주는 디자인으로 사봤던 제품이에요. 이 밑에 나이키 로고가 포인트되는 아주 기본 바이커 쇼츠예요. 모델이 입었을 때는 무릎 살짝 위로 올라오는 기장이었는데 제가 입으니까 정말 딱 무릎 윗선까지 오는 길이더라고요. 소재는 광택이 전혀 없는 면이 많이 섞인 소재예요. 신축성은 아주 좋은 편이에요. 그래서 몸을 전혀 갑갑하게 하지 않고 정말 편한 레깅스 쇼츠고요. 면 소재다 보니까 운동할 때 입으면 땀자국이 그대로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운동할 때보다는 일상용으로 주로 입고 있는 제품입니다. 이제부터는 길이가 짧아지기 시작하는데요. 다음 제품은 나이키의 7인치 레깅스 쇼츠입니다. 이 제품은 제가 입었을 때 허벅지 중간보다 살짝 더 밑으로 내려오는 길이에요. 소재는 광택감이 있는 일반적인 레깅스 소재고 굉장히 신축성이 좋은 편입니다. 이 제품은 하체 근력 운동할 때 제가 아주 애용하는 제품이에요. 가볍게 몸을 잡아주면서 너무 짧지 않은 기장이라 아주 잘 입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제가 거의 2년째 입고 있는데 다이어트 후에 좀 사이즈가 커져서 잡아주는 힘은 약해졌지만 그래도 아주 애착이 가는 레깅스고요. 요즘엔 다른 브랜드에서도 워낙 제품을 잘 만들지만 그래도 나이키는 나이키답게 제품력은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디자인 깔끔한 제품을 찾으시면 저는 나이키 레깅스도 굉장히 추천드려요. 다음 제품은 룰루레몬의 레깅스 쇼츠입니다. 요거는 러닝 용도로 나온 제품이라 디테일이 좀 많은데요. 양옆과 뒤에 총 7개의 주머니가 있고요. 룰루레몬 로고는 이렇게 뒤에 있습니다. 이 제품은 6인치고 이게 아마 가장 대중적인 길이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제가 입었을 때는 허벅지 중간 밑으로 내려오는 길이고 딱 안정감 있는 그런 길이입니다. 원래 룰루레몬 하면 얼라인이 가장 유명한데 저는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위주로 하기 때문에 좀 더 잡아주는 이 패스트앤프리 원단을 선택했어요. 오늘 나온 제품들 중에 가장 원단이 두껍습니다. 그리고 신축성은 정말 짱짱함을 넘어서 땅땅한 소재입니다. 그래서 입었을 때 하복부와 허벅지 살을 아주 잘 잡아주는 제품이에요. 제가 정말 마음 먹고 하체 운동을 한다 할 때 아주 잘 입고 있는 제품입니다. 룰루레몬 제품이 제품력은 좋지만 가격이 너무 비싸서 저도 사기가 참 망설여졌는데 이 제품은 친구가 생일 선물로 사준 거라 아주 고맙게 잘 입고 있습니다. 그 다음은 뷰오리의 스튜디오 포켓 레깅스입니다.
이건 제가 가지고 있는 레깅스 쇼츠가 전부 다 검정색이라 조금 유색을 도전해보자 하고 산 제품인데요. 제가 딱 좋아하는 회색이 도는 하늘색 컬러입니다. 이 제품은 길이가 5인치로 앞에 것보다 조금 더 짧아졌고요. 제가 입었을 때 허벅지 딱 중간에 오는 길이에요. 그래서 제 키에는 이 5인치 길이가 가장 예쁜 것 같고 또 운동할 때도 너무 짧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. 소재는 광택은 없는데 굉장히 부드럽고 아주 짱짱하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는 가지고 있는 제품들 중에 이 제품이 소재가 가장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한 편인데 앞에는 딱 일자로 박음질이 되어 있고 주머니는 옆에 이렇게 하나씩 있습니다. 그리고 Vuori 로고는 이렇게 등에 하나 있어요. 이 Vuori 레깅스는 어떤 운동을 하더라도 다 괜찮은 제품이고요. 그래서 저는 주로 오늘 정말 예쁘게 운동하고 싶다, 그런 날에 이 제품을 입게 되는 것 같아요. 다음은 알로요가의 제품 두 가지입니다. 각각 에어브러쉬 5인치와 에어리프트 3인치입니다. 먼저 구매했던 건 이 에어브러쉬의 5인치 레깅스였어요. 저는 원래 매트한 질감의 레깅스를 좋아해서 그런 질감으로 사본 건데 처음 받았을 때 원단이 좀 텁텁해서 진짜 보풀이 생길까 걱정을 했는데요. 제가 입어보니까 정말 보풀이 생기긴 생기더라고요. 이 제품은 제가 구매한 지 8개월 정도 됐고요. 보풀이 심하게 생기진 않았고 조금 떼어내면 잘 떼어내지는 그런 약한 정도로 생겼습니다. 원단은 정말 두껍고요. 근데 또 원단이 두꺼운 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잘 늘어나는 편이에요. 몸을 잘 잡아주고 또 동시에 굉장히 편하게 잘 늘어나는 그런 소재입니다. 이 제품은 운동용으로도 괜찮았지만 봄이나 가을에 일상용으로 입으면 더 예쁜 제품이에요. 일단 이 알로 로고가 너무 예쁘고 길이도 저한테 딱 예쁘게 맞는 길이라 저는 맨투맨하고 코디해서 일상용으로 아주 잘 입었습니다. 금세 보풀이 피어서 그 점은 좀 아쉽긴 하지만 오히려 앞에 제품들은 너무 운동용인 게 티가 나서 일상용으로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이 제품은 일상용으로 아주 잘 입고 있기 때문에 만족하는 제품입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구매했던 제품이 바로 이 에어리프트 3인치입니다. 5인치가 저한테 길이가 충분히 길어서 좀 더 짧은 길이를 도전해봐도 되겠다 싶어서 구매를 해본 겁니다. 에어리프트 소재도 궁금했어서 다른 소재, 다른 길이로 사본 겁니다. 모델이 입었을 때는 이게 너무 짧아서 괜찮을까 걱정을 했는데 저한테 그 정도는 아니고요. 허벅지 3분의 1보다 조금 더 살짝 짧은 길이입니다. 이 제품 소재는 아주 약간의 광택감이 있는 얇은 소재예요. 그래서 굉장히 신축성도 좋은 편이에요. 착용감이 정말 가벼워서 요즘 같은 한여름에 입기 좋은 제품이고요. 짧긴 짧다 보니까 상체 운동이나 홈트할 때, 강아지 산책 갈 때 아주 잘 입고 있습니다.
5인치가 좀 덥다, 좀 더 짧아도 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이 3인치 길이도 추천드릴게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여러분은 어떤 제품이 가장 예쁘셨나요? 더 좋은 제품 있으시면 댓글로 추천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